쿠키뉴스 구현화 기자와 함께하는 시간, 구기자의 장바구니즈입니다. 자, 오늘 쿠키뉴스의 구현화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현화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구기자의 장바구니즈 첫 시간이에요. 이게 어떤 코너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소개 좀 해줄까요?
생활경제 전반에 쉽고 재미있게 전달해드리는 장바구니즈 코너를 이번에 신설하게 되었는데요. 장바구니즈는 소비자들에게 가장 친근한 아이템이죠. 장바구니와 소비자들의 어떤 요구, needs를 합해서 만든 말인데요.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알짜 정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네, 분명히 생활 경제 분야 전반적인 주제로 다루니까요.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정보 듬뿍 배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먼저 첫 시간 어떤 주제 준비가 되어 있나요?
네. 오늘은 아웃도어 업계의 다운패딩 전쟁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추워진 날씨에 코트보다는 찬바람을 더 잘 막아주는 패딩을 선호하는 경향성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가볍고도 따뜻한 패딩이 잘 나가고 있는데요. 어떤 스타일이 잘 나가는지, 그리고 선택과 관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오늘은 겨울 패션의 대명사가 된 다운 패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네. 다운 패딩이 사실 요즘에 광고도 참 많이 나오고요. 기능성에 대해서도 많이 알려져 있지만 막상 사려고 하면 고민이 되기 마련이거든요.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자세한 유용한 팁들 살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운 패딩이 어떤 옷을 가리키는지부터 좀 알아보고 갈까요?
네네. 다운패딩 하면 다운이잖아요. 다운이라는 뜻이 새의 솜털 혹은 깃털 밑에 자라는 잔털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육지에서 자라는 조류에게서는 발견되지 않아서 닭털이 다운이 될 수는 없고요. 주로 거위나 오리의 솜털을 말하는데요. 그 다운을 충전재로 사용해서 만든 옷이 바로 다운 패딩이 되는 겁니다.
아, 새의 솜털로 만든 옷이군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다운과 깃털이 있는데 이게 어떤 특징적인 차이가 있나요?
네. 아, 네네. 다운은 알려드린 것처럼 솜털인데요.
네.
그 솜털이 가볍고 또 공기를 가둬서 보온성이 매우 높아요.
네.
그래서 천연 보온재가 되는 거죠. 하지만 습기와 압력에 약해서 다운 100%, 즉 이제 솜털 100%는 내구도 측면에서는 조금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깃털을 섞어서 형태를 유지해 주는 건데요. 다만 깃털은 다운보다는 조금 보온력이 떨어지고 무겁습니다. 그래서 다운 9 그리고 깃털 1의 비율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하고요. 8대 2 정도면 품질이 양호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솜털과 깃털이 그래도 좀 혼합되어 있는 충전재를 사용하는 게 좋겠군요.
네. 네.
그리고 다운도 구스다운 있고 덕다운이 있습니다. 이건 어떤 차이가 있는 거죠?
네네. 차이가 간단한데요.
네.
오리털을 충전재로 사용하면 덕다운이라고 하고요. 거위털을 충전재로 사용하면 구스다운이라고 부릅니다. 네.
기능 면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네. 기능면에서는요. 거위털의 보온력이 오리털보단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거는 거위가 오리보다는 몸집이 약 1.5배 크고, 그리고 솜털, 그리고 깃털의 크기도 1.5배 정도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기 함량도가 높아서 보온도가 오리털보다 조금 더 뛰어나고 가볍지만 사실 그렇게 큰 차이를 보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오늘 주제가 다운 패딩이어서 일단 다운의 정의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패딩 정의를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이게 약간 두툼한 옷의 종류를 패딩이라고 한다고 많이들 아마 알고 계실 텐데 이게 정확한 의미가 맞습니까?
네. 네. 먼저 패딩의 정확한 의미부터 알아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패딩은 옷의 종류로 인식되어 쓰이지만 사실은 안에 그 옷 안에 솜이나 깃털을 넣고 누비는 방식, 그 방식을 의미합니다. 더 정확히 표현하면 다운이나 합성솜을 채워놓고 누빔 처리로 누빈 의류를 총칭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옷의 종류가 아니라 방식을 꼽는 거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예전에 패딩하면 안에 이제 솜 들어있는 걸 많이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는 다운 패딩이 굉장히 인기잖아요.
네. 네. 네.
다운 패딩의 인기 비결을 하나 꼽자면 어떤 걸 들 수가 있을까요?
사실 간단합니다. 모직 재질의 코트나 솜 패딩이 주지 못하는 따뜻함이 있기 때문이죠.
따뜻함, 보온성 때문이군요.
네. 네.
그 높은 인기 덕분인지 아무래도 판매율도 계속 오르고 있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인가요?
네, 맞습니다. 롯데닷컴에 따르면 올 겨울 71파로 최근 한 달간 10월 21일부터 11월 21일까지 전체 다운 재킷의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30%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다운 재킷의 인기는 일상복과 그리고 스포츠웨어의 경계가 무너지는 트렌드와 맞물리기 때문에 어느 종류의 옷과 매치해도 어울리고 그리고 레저 활동에도 매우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네. 네. 인기가 높아져서 그런지 요즘에는 새로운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다운 재킷이 참 많이 나오고 있는데 아웃도어 업계에서 어떤 제품들을 좀 출시하고 있습니까?
네. 네. 디자인이 세련되면서도 활동성이 높은 다운 재킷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디스커버리의 페트롤 다운 재킷은 내구성이 뛰어난 나일론 원단과 발수 가공 처리된 소재를 사용해서 갑작스런 겨울철 날씨 변화에 대비할 수 있는데요. 프리미엄 구스다운 충전재와 축열 안감 사용으로 보온성은 물론 재킷 내에 외부에 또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합니다. 인체공학적인 입체 패턴을 적용하고 전면 two-way 지퍼 부착을 해서 착용 시에 우수한 핏감과 그리고 자유로운 활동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능성이 많이 추가가 됐군요.
네.
지금 디스커버리 제품 소개를 해주셨는데 혹시 다른 브랜드의 다른 제품 더 소개가 가능할까요?
네네.
코오롱 스포츠가 선보인 안타티카 롱이라는 제품은요, 방풍, 투습, 그리고 보온성이 우수한 고어텍스 윈드스토퍼 소재를 적용했고요.
네.
안감에는 독자 개발한 아토 서머 킵 웜 소재와 함께 트라이자 우수 항공 소재를 사용해서 보온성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충전재는 솜털이 크고 풍성한 유러피안 구스다운을 넣어서 따뜻하고 가벼우며 또 밑단 옆선의 트임과 탈부착이 가능한 black pin raccoon trimming을 사용해서 포인트를 줬습니다.
네.
네, 또 네파의 알라스카 익스플로러 다운은 올해 네파의 대표 제품인데요. 오리털보다 보온성이 뛰어난 최고급 구스다운 사용으로 높은 필 파워와 보온력을 갖췄고요. 후드는 라쿤 trimming 4cm로 찬 공기로부터 얼굴을 보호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요즘에 이제 아웃도어 브랜드가 워낙에 많아서 좀 한 가지 제품 더 알아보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살레와의 테크로프트 모션 다운 재킷이라고 있는데요.
네.
네, 겉감과 안감 모두를 스트레치 소재로 만들어서 착용감이 편안하고 그리고 활동성이 뛰어난 패딩 다운 자켓입니다. 웰딩 기법을 적용해서 열 손실이 적을 뿐만 아니라 가벼운 것이 특징이고요. 구스다운 90대 10을 사용해서 효과적으로 체온을 유지를 해줍니다. 또 서모사이클 시스템을 적용해서 등 부분의 열을 내부에서 순환시켜서 보온성을 유지하면서 그리고 쾌적함도 지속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네.
네.
전반적으로 보온력은 기본이고 거기에 이제 기능성을 많이 추가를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예전에는 레저용으로 참 많이 입었잖아요.
네네.
근데 요즘에는 출퇴근용으로도 다운 재킷을 많이 입더라고요.
네.
직장인들도 많이 찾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렇죠. 실제로 요즘에는 직장인들이 무겁고 활동성이 떨어지는 코트보다도 보온성이 높고 가벼운 다운 재킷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일반 소비자들도 아웃도어의 기능성은 물론 캐주얼로도 활용 가능한 도시적인 느낌이 혼합된 제품을 선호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에 맞는 스타일의, 그러니까 약간 스타일리시한 그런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
네. 네네. 정장 차림에도 어울리는 오피스 다운을 속속 선보이는 추세입니다.
네.
기존 다운 재킷들의 기능성 여부보다는 스타일에 아무래도 더 관심을 두기 시작하면서 허리 라인이 세련되게 드러나는 핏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또 일상복과 쉽게 매치할 수 있는 단색 색상의 활용성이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여러 가지 스타일의 다운 재킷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굳이 꼽자면 어떤 제품이 인기가 가장 높나요?
네. 네. 아웃도어 업계는 올해 트렌드로 경량 패딩을 꼽고 있습니다.
네.
등산 등 운동 목적으로 만들어진 아웃도어가 경량 패딩을 통해서 애슬레저 룩이라고 하죠. 즉 운동과 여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목적으로 탈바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기능성 제품들이 또 경량화되고 있습니다. 일상복처럼 입어도 무리가 없으면서 패션 기능까지 갖춘 제품, 이것이 얼마나 인기를 끄냐가 관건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요즘에 날씨도 갑자기 추워졌고요. 그리고 이 아웃도어 인구들의 야외 활동이 늘어나면서 이 방한 의류 인기가 참 높아지는데, 근데 당연히 인기 높으니까 알아서 매출이 늘어날 걸 생각해서 그렇게 경쟁력이 세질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아웃도어 업체들 경쟁이 더 심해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다운 패딩에 열을 올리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아웃도어 시장이 지난 2014년에 7조 원대 규모로 성장하면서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때는 캠핑의 인기가 있었고 또 등산족들이 등장하면서 아웃도어 제품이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특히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일상복이 아웃도어로 대체되기도 했었죠.
네.
하지만 최근 상황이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웃도어 시장이 올해 5조 원대 규모로 규모가 대폭 축소되었는데요. 내년 전망도 그렇게 밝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상황에서 아웃도어 업체들은 패딩 등 다운 재킷 매출에 의지할 수밖에 없어지게 됩니다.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뭐 경쟁도 더 심해지고 광고 같은 것들에 또 투자를 더 많이 하게 되는 걸까요?
네, 그렇습니다. 다운 재킷이 아무래도 아웃도어 업체들의 명운을 쥐고 있습니다.
네.
단가가 좀 더 높기 때문인데요. 업체들은 거액의 광고비를 들여서 톱 연예인을 모델로 기용하고 있습니다. 다른 업계에 비해서 광고 모델에 따라서 매출 변동이 심한 것도 톱 연예인을 광고 모델로 기용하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웃도어 업체들 모델들을 보면 정말 라인업이 별들의 전쟁 같아요. 어떤 모델들이 주로 활동을 하고 있죠?
K2는 현빈을 모델로 기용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코오롱은 강동원을 모델로 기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파는 전지현, 그리고 노스페이스는 강소라 등입니다. 특히 블랙야크는 최근 젊은 층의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는 가수 지코를 모델로 내세웠어요.
네. 아무래도 모델 덕을 톡톡히 볼 텐데 이 시간은 소비자들에게 좀 더 필요한 정보들을 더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운 패딩 고르는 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어떤 부분을 살펴야지 나에게 맞는 다운 패딩을 좀 고르기 수월할까요?
일단은 따뜻해야 하죠. 따뜻해야 하니 보온성을 먼저 따지셔야 하겠습니다.
그렇죠.
충전재가 이 따뜻함을 좌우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충전재의 중량, 즉 우모량을 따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보통 300g 이상이면 헤비 다운으로 분류되고요. 300g 미만이면 중량 다운, 그리고 경량 다운 순으로 나뉩니다. 네.
근데 이게 충전재가 많이 함유돼 있을수록 왠지 느낌상 좀 따뜻할 것 같은데 요즘에는 경량 다운을 선호하더라고요.
네. 네.
이게 좀 덜 따뜻하지 않을까요?
네. 충전재의 중량만큼이나 보온성이 중요한 것이 바로 솜털, 아까 말씀드렸던 솜털과 깃털의 혼합 비율입니다. 그래서 솜털의 함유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보온성이 높아지니까요. 또 요즘에는 활동성을 중시하는 현대인들이 보온은 잘 유지되면서도 가볍고 그리고 두꺼운 재킷보다는 내피로도 입을 수 있는 어떤 경량 다운이 요즘에 인기를 그래서 끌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두껍다고 꼭 따뜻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솜털과 깃털의 혼합 비율도 확인을 꼭 해보시고요. 이 밖에 또 고려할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걸 꼽을 수가 있을까요?
네, 아무리 좋은 충전재를 사용했다고 해도 바람을 막아줄 수 없으면 안 되겠죠. 방풍 기능 역시 다운 패딩의 보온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원인입니다. 아웃도어 브랜드들이 다운 패딩으로 유명한 이유도 방풍 그리고 방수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게 어떤 기술들이 있습니까?
네, 업체마다 다양한데요. 블랙야크는 체온 유지를 위해서 내부 공기를 가두어두는 에어탱크 기술을 개발했고요. 노스페이스는 자체 개발한 충전 소재를 다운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더 역시 방수, 발수, 그리고 투습에 뛰어난 기능성 소재인 디펜더 소재를 자사 제품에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필파워도 있는데요. 그건 다운을 꾹 눌렀다가 놓았을 때 다시 올라오는 복원력을 뜻하는 것입니다. 다운의 중량이 같다면 높은 필파워의 제품이 더 가볍고 압축률이 뛰어나다는 의미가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겨울 날씨에는 한 600에서 700 정도의 필파워가 적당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운 패딩 고를 때 고려할 점들 좀 살펴봤는데요. 참 다양하네요. 디자인도 있고 보온력, 활동성, 기능성.
네.
과연 그렇다면 이 중에서 나에게 맞는 이 다운 패딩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점을 꼽는다면 어떤 걸 꼽는 게 좋겠습니까?
보온성이 물론 가장 중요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제품을 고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디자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라이프 스타일을 강조한 다운을 입는 게 좋겠죠. 그리고 실내에 주로 있는 사람이라면 경량 다운을 구매하는 것이 낫고요. 무조건 두꺼운 옷을 구매하기보다는 어떤 상황과 기호에 따라서 자신에게 알맞은 제품을 구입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언제 어디서 입을지를 생각하고 구매를 해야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다운 패딩이 한두 푼이 <laughs> 아니거든요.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서 오래 입으려면 관리하는 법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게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게 좋은가요?
일단 다운 패딩은 드라이 클리닝을 자주 맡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주 맡기게 되면 패딩 안에 오리털이나 털에 포함된 유분이 빠져나가서 보온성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첫 세탁은 꼭 드라이 클리닝을 하는 것이 좋고요.
패딩은 열을 가하면 소매 부피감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늘에 뉘어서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 집에서 세탁할 때는 섬유유연제 사용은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손으로 충전재를 분산시켜서 펼쳐서 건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자, 구기자의 장바구니즈 오늘은 다운 패딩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날이 추워질수록 이 다운 패딩만큼 따뜻한 게 없죠. 하지만 인기가 높은 상품이라고 고르지 마시고 언제 어디서 입을지 그리고 나에게 과연 얼마나 필요한지를 꼼꼼히 따져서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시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현화 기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